안녕하십니까. 한자의 부수 해설과 자음풀이. 오늘은 오획, 필발머리, 흰백, 가죽피, 그릇명, 눈목 다섯 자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발머리, 필발머리 또는 등질발이라고도 하는데, 등질발, 에, 두 발을 서로 어긋나게 이렇게 에, 발 뒷굽이 이렇게 그리죠. 두 발을 서로 어긋나게 에, 이렇게 갖고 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등질발이라고도 하고 또는 필발머리라고도 하죠. 그런데 이것을 변형시키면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여기 필발머리를 이렇게 한 획으로 연결하고 위에 점을 네 개를 찍으면 이와 같이 쓸 수도 있다. 이렇게 하면은 필, 필발자가 되죠. 고전에는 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이와 같이 이 두 발을 서로 등지고 있는 모양을 본뜬 글자라고 해서 상형문자가 되겠습니다. 상형문자이다. 두 발을 서로 등지고 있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발을 반대로 이렇게 뒤집으면 이와 같이 이제 옆으로 뒤집는 것을, 이것을 반문이라고 해요. 뒤집을 반자 해가지고 되돌릴 반, 이와 같이 되돌리면, 사실은 이 한쪽 왼발을 이렇게 뒤집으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니까 이런 형태를 반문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걸음 보자 같은 경우 똑같은 이 발을 이쪽으로 이렇게 뒤집기 때문에 이런 것을 도문이라고 해요.
넘어질 도, 도문 또는 반문, 이 발을 가지고 이렇게 뒤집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필발 머리 부에 글자가 여러 자가 있는데 오를 등, 등산한다고 했을 때 오를 등, 그래서 발이라고 하는 이 두 발을 마주대고 있으면서 앞으로 나갈 수도 있지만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가 이미 이 필발 머리부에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를 등 해서 등산, 이런 경우에 또 오를 등자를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필발자는 쏠발이라고 해요. 쏠발. 우리가 사격할 때, 발사라고 할 때 이 발에다가 이게 쏠사자인데 발사 이렇게 하면은 사격할 때 이렇게 쏜다는 이런 뜻을 또 가지고 있죠. 이와 같이 이 필발 머리 부에는 그렇게 한자가 많지는 않고 이와 같은 뜻을 부여하고 있다. 이 정도 이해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흰백. 이 흰백자는 흰백자는 드립자와 두 이자가 더하기 된 글자이다. 그 결과적으로 이 글자를 분석을 해보면 이와 같이 드립자에다가 두 이자가 들어있다. 그러면은 들어간다는 의미니까 해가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들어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이라고 하는 수는 서쪽을 뜻한다. 그리고 서쪽은 또 이 색깔이 동쪽은 청색이고 서쪽은 백색이란 말이죠. 흰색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뜻을 가리켜서 지사문자라고 한다. 지사문자이다. 그 외에도 이 흰백부는 엄지, 이 엄지라고 하는 예, 엄지손가락, 엄지손톱, 엄지손톱 또는 엄지손가락, 네, 두 가지죠. 이 손톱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반달처럼 이렇게 표시가 있으면서 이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이런 풀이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 엄지는 항상 제일 먼저 일 번을 뜻하니까 여기서 맞이라고 하는 뜻이 있다. 맞이라고 하는 뜻이 있다. 그래서 맛백자가 이렇게 되죠. 맛백. 물론 백중숙계 하게 되면은 백중숙계, 요 끝개자고, 그래서 이거는 맛백자고, 이거는 버금중 아제비숙. 그래서 만약에 사형제가 있다고 하면 백중숙계, 백씨, 중씨 이렇게 되는 거죠. 개씨. 그래서 이 백이나 중이나 이 계는 딱 하나밖에 없고, 이 숙씨는 여러 형제가 있으면은 일숙, 이숙, 삼숙, 사숙, 오숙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고, 흰백자는 그 요 모양이 또 이 입 모양을 본뜬 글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말하다, 말하다라고 하는 뜻이 또 있기 때문에 뭐 주인 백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독백이라든지, 독백 있죠. 이 홀로 독자에다가 독백하게 되면은 홀로 말하다 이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흰백자의 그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와 같은 그 의미가 다 속에 들어있다. 흰백자가 들어가면. 그래서 이 흰백자에, 흰백자에 이 한일자가 들어가면 일백백자가 된다. 일백백. 백인 하게 되면은 백 번 참는다 이런 얘기죠. 참을인, 백인. 여기가 백인한문지도사 연수원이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백인당중 유태하, 일근천하 문안사 이런 그 또 이야기가 있는데, 백 번 참으면은 집안이 편안하다 이런 뜻이죠. 그 장공예의 이야기인데 깊은 이야기는 생략하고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이 백자에서 이 우두머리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예, 흰 백자에 임금 왕자가 들어가면 임금황이 되는 거란 말이지. 임금황. 예. 이런 식으로 그 이 흰 백자는 우두머리라는 뜻을 또 어, 가지고 있어서, 물론 뭐 임금이 가장 그 나라에서는 우두머리가 되는 것이고, 예, 그 다음에 또 서쪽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흰 백자에 이렇게 하면은 에, 관역적이죠. 관, 원래는 관혁적인데, 예. 그래서 에, 이 목적이라고 할 때 이와 같이 이제 쓰는데, 에, 화살이 날아가서 떨어지는 곳, 그럼 해가 떠서, 해가 떠서 지는 곳, 그것이 서쪽이기 때문에 에, 관혁적이다, 맞추는 곳이다, 이런 얘기죠. 끝나는 곳, 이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다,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가죽피. 가죽피자는 <clears throat> 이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칼을 잡고 이 가죽을, 가죽을 벗기는 모습을 본뜬 자다. 가죽을 벗기다라고 하는 모습의 뜻이다. 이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회의문자이다. 예, 회의문자이다. 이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가죽을 벗기는 모양이다. 이런 것이죠. 예, 그래서 가죽에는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그 손질, 그러니까 가죽을 손질을 해서 그 단계가 점점 손질을 하게 되면은 부드러워지고 강해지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무두질이라고 하는데, 최초에 이 털이 붙어 있는 그, 그런 가죽을 벗긴 가죽은 요 가죽피, 예, 최초의 가죽이 이 가죽피자고, 그 다음 손질을 한 번 한 것, 한 단계 손질을 한 것을 가죽혁이라고 해요. 피혁. 예, 그 다음 단계가 아, 손질을 또 한 번 하게 되면, 무두질을 하게 되면 가죽위라고 하는데, 가죽위. 예, 가죽위 발음이 나는 것은 여기 안에 예, 애울 위자가 있기 때문에 위 발음이 나요. 그래서 <clears throat> 피혁 위, 피혁, 위, 이와 같이 가죽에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죽을 한 단계 한 단계 손질하는 것을 무두질이라고 하는데, 이 가죽 피자는 표면을 뜻하는 거니까 여기 금방 껍질을 벗긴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상적이다, 피상이다, 모양상해서 피상이라고 할 때 이렇게 써요. 피상. 그 다음에 이 가죽 혁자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누구나 메고 있는 혁대. 혁대 할 때 이 혁대는 가죽을 벗겨서 무두질, 손질을 해서 한번 가공을 한 것이 혁대가 될 수 있으니까 이 허리띠 모양을 그대로 표현한 거죠. 요 이제 천근, 요거 이제 덮을 멱, 우리가 몸을 덮고 거기를 이렇게 묶었다 이런 얘기예요. 묶은 요 앞에 빠클, 고리 그대로 표현한 것이죠. 이와 같이 해서 이제 혁대라고 이제 이렇게 쓰고, 대표적으로 혁대. 그 다음에 위는, 위는 가죽 위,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위편삼절. 음. 위편삼절은 이제 공자의 말씀인데, 에, 과거에는 그 죽간에다가 죽간 종이가 귀하니까 이 죽간이라고 해서 이 간자는 간략할 간자인데 대나무 죽, 대나무를 얇게 깎아서 규격에 맞춰서 군형을 뚫어 가지고 가죽끈으로, 요 가죽 위 가죽끈으로 그 묶어요. 묶어 가지고 거기에 책을 만들어서 글을 써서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아마 대나무에 그 모가 있으니까 여러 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끈이 잘라져서 세 번, 뭐 네 번, 뭐 이렇게 했겠죠. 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딱 세 번이 아니고 어, 많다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니까 이 책을 묶었던 그 끈을, 가죽끈을 여러 번 다시 끊어진 것을 묶고 이렇게 반복했다 이런 뜻이죠. 그게 공부를 많이 한다는 뜻인데 이것은 공자의 말씀이다. 위편삼절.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이와 같이 해서 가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일상생활에도 많이 뭐 이 생활에도 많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한자를 공부하면서 여기에 피혁, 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여 이해를 하고 알아놓으면은 좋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가죽 피 부에 해당되는 글자는 많이 있어요. 있는데 뭐 한두 자 알아보면은 이게 이제 표면이라 뜻이 있으니까 여기에 간자가 들어가면 기미 간자가 돼. 우리 얼굴에 검은 점이 생기고 이렇게 하는 것을 기미라고 하잖아요. 기미간. 그 다음에 뭐 표피 이렇게 해서 또 쓸 수도 있고, 겉표, 가죽피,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우리 일상생활에 용어를 한자로 공부하고 또 활용하고 있다. 현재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그릇명. 이 그릇 명자는 그릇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본뜬 자다. 그릇 모양을 본떴으니까 당연히 상형 문자가 돼요. 모양상 모양형. 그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어떤 그릇이냐 하면은, 식기, 식기 같은 거, 쟁반이라든지, <clears throat> 식기라고 이제 이렇게 쓰는데, 음, 이러면 식기죠. 쟁반, 식기 중에 쟁반. 그 다음에 이제 또, 또 뭐가 있냐면은 그 쟁반, 그 다음에 바리, 사발 같은 게 있어요. 사발. 사발우자인데, 바리우도 되고 사발우도 되는데, 이와 같은 종류의 그 것들, 이 속자. 이거 이제 무리 속자인데, 식기 중에서 쟁반이라든지 사발 같은 그, 어, 무리들, 이런 계통이 여기 이 그릇 명자에 해당이 된다. 아.
음, 그릇 명부다 이런 얘기예요. 그릇명. 예. 그래서 이 그릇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또 이렇게 조경을 위해서 쓰는 화분. 이렇게 하면은 이제 동이 이 분자가 되고, 화분이라고 할 때 이렇게 하죠. 예, 꽃화자에다가 동이 분자가 들어가면 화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꽃화자에다가 이 동이 앙자가 들어가면 화앙이 되는데, 예, 화앙. 화앙은 위가 좁고 밑에가 넓은 이러한 화분이고, 그 다음에 이 화분이라고 하는 것은 밑에가 좁고 위가 넓어요. 이와 같은 것을 화분 또는 화앙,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또 한자 용어를 통해서 정확하게 화분과 화앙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다, 이런 것이죠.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그 외에도 음, 음, 다할, 다할진자, 다할진, 다할진자도 사실은 에, 이러한 그릇에 여기 이제 불이 있단 말이에요. 불. 여기 이제 연화발이 있으니까 불이 있는데, 에, 오른손으로 인두를 잡고서 불을 이렇게 휘저으면 불이 다 꺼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할진, 불 꺼질 진 이렇게 다 되는데, 에, 다할 진자로 이것을 쓰니까 불 꺼질 진자는 앞에 불하를 더 붙여서 이와 같이 불 꺼질 진자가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 이건 정체자죠. 이와 같이 이 정체가 되었다 이런 것이. 그 다음에 여기에 눈목. 눈목자는 이와 같이 눈 모양을 본뜬 글자이다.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변화됐냐 하면은, 사람 눈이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을 하면 초기에 눈목자는 이렇게 눕혀놨어요. 이것이 이 죽간 같은 경우는 공간이 좁으니까 이 한자에서 그런 글자가 많은데 이렇게 세웠단 말이죠. 그래서 눈목자가 현재는 이렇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눈 모양을 본뜬 글자이니까 상형 문자이다.
예. 그래서 상형 문자예요. 눈 모양을 본뜬 글자이니까. 그래서 이 눈목자가 들어가면은 본다는 뜻이 있으니까, 본다는 뜻이 있으니까 이게 서로 상자지만은 볼상자도 된다는 거예요. 볼상. 그리고 나무에 올라가서 보면은 또 멀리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높을 상, 정승상자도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와 같은 의미가 여기에 부여되고 있다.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눈, 눈이 들어가면은 눈하고 관련된 이러한 그 용례를 우리가 금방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우선 눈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눈을 그리고 요것은 눈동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눈목자를 쓰고 눈동자 동, 아이 동자를 쓰면 눈동자 동이 된다. 눈동자. 그 눈동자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의미 있는데, 그 다음에 또 눈동자 정도 있어요. 이거 이제 푸를 청자인데 음을 나타내면서 눈동자가 맑아야 되니까 눈동자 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 눈동자도 이렇게 구분해서 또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clears throat> 눈이 이렇게 에, 나이가 많아지면 점점 여기 주름도 생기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눈이 끝나는 부분은 이렇게 눈물이 나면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죠. 그 요것을 에, 눈초리에, 여기 언덕 애자가 들어가면 눈초리 애자가 된다. 눈초리 애자가 된다. 그 앞에 눈이 들어가면 전부 눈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눈에 해도 되고, 이 애자가 언덕 애자인데 언덕 음자에다가 에, 이 홀규자가 들어가 있는데, 에, 원래 앞에 삼수변이 들어가면은 언덕애란 말이죠. 그 언덕 밑에는 항상 물이 흘러. 그러니까 이게 물을 표시했듯이 에, 눈목자가 들어가면은 눈초리 애자다. 눈물이 흘러내리는 곳. 음. 그 다음에 여기에 에, 눈썹이 이렇게 나 있는데, 그러면 눈썹, 눈썹 밑자가 된다. 이게. 눈썹 밑. 음. 이렇게 하면은 눈썹 밑자가 되는데, 이게. 그 다음에 눈썹이 이제 요 속눈썹을 또 이렇게 예, 있죠. 또 필요시에는 속눈썹을 달아내기도 하고 이러는 하는데, 요 속눈썹 첩자가 또 있어. 속눈썹 첩.
음, 이건 이제 십삼 획인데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은 총 십삼 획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예, 획수를 이런 경우에는 익히면 복잡한 글자는 공부하기가 또, 어, 쉬워요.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획수를 이렇게 익히는 방법도 있다. 송, 이게 속눈썹 첩자다. 속눈썹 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게 속눈썹 첩이냐? 요 음을 나타내는 요 오른쪽에 있는 글자가 이게, 에, 다시 한번 써보면은 배틀 디딜판 섭자다. 예, 배틀. 좀 어려운데 배틀 디딜판 섭자다. 이 섭해서 속눈썹 첩 이와 같이 이 음을 나타내고 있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에, 조금 이제 복잡하고 어렵긴 하지만 에, 십삼 획이라고 하는 것을 익히면서 에, 이 속눈썹 첩, 왜 첩이냐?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 요 글자가 배틀 디딜판 섭자이기 때문에 음을 나타낸다. 이런 것이죠. 이거 한번 익혀놓으면은 뭐 잘 잊어버리지도 않고, 눈을 하나 이렇게 딱 그려놓고, 어, 또 한쪽 눈을 더 그리면은 그 사이가 이제 미간이니까 여기에 에, 눈썹 밑자가 있으니까 여기 사이 간자가 여기 들어가면은 미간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사이간. 이렇게 하면 이제 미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 눈, 눈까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는데, 에, 이와 같이 오늘 이 다섯 자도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그 사용하는 그런 한자가 이 부에 해당이 되고 있다. 물론 뭐 그러지 않은 한자는 하나도 없지만은, 에, 특히 에, 발, 그 다음에 이거, 어, 엄지손가락과 같은 에, 흰백, 우두머리, 말하는 이 입이니까, 그 다음에 우리 그 가죽, 표피, 가죽피, 그 다음에 밥 먹는 그릇, 그릇, 그 다음에 눈, 눈은 또 구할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오늘 공부한 이 부수 다섯 자가 대단히 중요하다. 일상생활에 많이 사용도 되고, 그러나 이 부에 해당되는 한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요 부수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가를 알고 나면 그 뜻을 의미하기 때문에 거기 관련된 한자를 쉽게 익힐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도 계속해서 오획 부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